네, 이제 드디어 인디애 n p 리스 가는 날 왔습니다. 우리 지금 그 레이스에 관련된 기념품 이렇게 모아 놓았던 복도, 아, 지금 계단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 동안 뭐역대급 선수들이 이렇게 사인해 준 어, 여기 이렇게 프레임 해가지고 했던 사진들 있습니다. 주 so, 영어로 이런 거는 autograph, so I got his autograph. I got uh, the autograph of a famous driver. 우리 그렇게 얘기하고 사인 이럴 때는 안 씁니다. 아무튼 지금 공항에 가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지금 제 공항, 아제 고향에 있는 공항 가고 있습니다. Denver International Airport. 제가 어렸을 때 아마 고등학생 아니면 중학생 아니요 초등학생 때 이거는 처음 지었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거는 농장밖에 없었는데 여기 그냥 평지 밖에 없어서 여기 이터 원래 선택했어요 그 도시 그 중심가에 있는거 있었는데 그거는 절과 해가지고 여기로 옮겼어요 근데 아 이제 여기 많이 개발됐고 좀 안타까워요 옛날에 그냥 들판 밖에 없었을때 더 좋았고 네, 지금 하루 만에 여기 텐터 다시 밑으로 왔습니다. So, 여기 상징 덴퍼 공항의 상징은 텐트처럼 된 여기 지붕 전정입니다. 아무튼 지금 내려가서 그 보안 검색 거치고 이제 또그 기차 타고 어, 탑승구에 가야 됩니다. 이제 그인디앤플리스에 가는 비행기 바로 지금 탑승도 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 C 컨퍼스입니다. 여기서 비행기 타면은 엘레에서 여기 넘어오는 비행기랑 비슷한 비행거리입니다. 한 2시간 정도 가면서 볼 만한 경치 있으면 보여드릴게요. Indianapolis and continuing on to Baltimore. We'd like to welcome... Thank you, that's on my list, the Sony camera. Oh really? That's yeah, it's it. a great yeah. camera. <laughs> 여기 인디애 n p o l 인디애나에 도착했고 아, 내일 우리 그 예선 경기 보고 그 다음날에 아니 다음 주말에 우리 진짜 본 경기 보러 가야 됩니다. The race. Wow. Wow. There's downtown. 거기 지평선에 거기 인디애 n p 스 시내, 조금만 보이네요. 여기는콜 o 라도에 있는 l 있는 데 여기 아직 없네요. o 제 여기 새로 지어진 인디 n 리스공있입니다 d o l i s 있는 니다 보통 스타벅스 가면은 세계 어디서든 다그 음료수 비슷한데 빵은 다 다르잖아요. 여기 미국에서 파는 빵 종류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육포인데 7면조로 만들어진 육포까지 있네요. 그거 왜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네요. 운동 아니면은 발전소, 인간 발전소인가요? Hi, Hi. These, these two, and then a uh, iced Americano grande size, please. Alrighty. And, and I also have a cup of water with that?

Oh. <laughs> we don't want to be discriminated against down, down in the south, but what are you gonna do? At least it's not California or something. Or New York. Yeah, that's 빨리 찍을게 네, 우리 드디어 인디애네베스, 인디애나에 도착했습니다 그 노래말, 그 가사 있듯이 Back Home Again in Indiana 제 컨트리 음악에서도 언급됐잖아요 아, 우리 내일 그 예선 보러 가야되고 그 다음에 로드립, 우리 아버지랑 로드립 하려고 합니다 그때그때 볼만한거 있으면 은 계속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모텔입니다. 별로 좋지 않아 보이지만 어, 여기서 오랜 시간 보내는 것도 아니라서 상관없겠지만 이이 이 모텔 무시한 거 이제 후회하고 있네. 재미있는 사진도 많아요. 옛날 그 인디 오백 처음 시작했을 때 모습. 옛날 그 선수들이랑 옛날 차들. Well, they cleared it out for you. <laughs> well, man, I tell you what, I had an interesting one today.